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물의 여행 4차시.
뺑! 후!
물은 어떻게 이용될까요?
들어가 봅시다.
네, 과학책 110쪽, 111쪽, 실험관찰 57쪽 펴주시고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폈죠? 지금부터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부터 볼게요. 오늘은 물이 순환하면서 다양하게 이용되는 경우를 찾아볼 거고요. 그리고 물이 순환하면서 생활에 다양하게 이용되는 것을 통해서 물이 중요한 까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첫 번째 활동부터 볼게요. 물을 이용하는 모습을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장면이 있거든요. 먼저 왼쪽에 있는 장면, 110쪽의 장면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예요. 뭔가 현미경인가? 요상하게 생긴 게 막 물을 내뿜고 있네.
오,
지금 어디에 지금 그림이 그려져 사진이 붙어 있어요?
음,
공장 쪽이네요.
아, 공장.
공장 쪽.
네. 이렇게 공장에서도 물을 이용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사진은 이겁니다. 이건 하천인가 봐요.
그쵸?
네.
하천이죠.
여기서 물을 어떻게 이용한다는 거죠?
하천에 물을 가져와가지고 뭐 농사를 짓기도 하고 그런 방식으로 물을 사용하죠.
네.
여기는 사진 보니까 되게 멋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갈 것 같아요.
아, 우리 이과 친구는 이 문과신가요 혹시?
네.
아, 예. 이과 친구들은 사실 이걸 보면 그냥 강이구나 하겠지만 문과 친구들은 이걸 보면 아, 곧 있으면 이게 뭐가 되겠다?
예?
<laughs> 맞춰보세요 여러분.
<laughs> 뭐가 되는 거죠?
맞추는 친구한테 소정의 상품 줄게요.
칭찬을 드립니다.
내 마음. 이게 나중에 이게 끊어지거든. 이게 섬이 되거든 여기가.
아, 네네.
아,
예. 우각호 이런 거 나오잖아요.
아, 그거를, 아, 문과에서만 배우는구나.
모르세요? 네, 문과 친구들은 이거 보면 와, 이거 우각호가 되고 이제 외딴 섬이 되고 이렇게 하니까 관광하러 가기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음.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도 사실 네, 그래서 상종 안 합니다.
전 이과라서 침식작용이 생각나고.
그래서 네.
침식 작용과 관련 있죠.
아, 네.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침식작용.
네.
네. 흐르는 네.
지구과학에서도 나와요.
아, 네. 지구과학.
넘어가죠.
네. 자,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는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 사진은 와.
배에서 생선을 잡았는데 지금 생선 밑에 뭐가 있네요.
네. 네.
얼음인 것 같아요, 얼음.
네, 얼음.
그 뭐 성질 급한 생선들 있잖아요. 뭐 고등어 이런 친구들은 잡혀서 막 온 힘을 다해서 버둥대다가 바로 죽어버리거든요.
그쵸. 그럼 바로 부패하기 시작하죠.
아, 그쵸.
아, 그럼요. 죽으면 바로 부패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바로바로 얼음을 이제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먹을 수 없어요.
상하지 않도록 얼음을 이용한다.
네, 다음 111쪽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1쪽 첫 번째 사진은 이거예요. 뭐지? 뭐 하는 모습이죠?
설거지하는 모습이에요.
설거지하는 모습이죠.
설거지하는 모습입니다.
마치 어젯밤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
아, 저희 집 접시랑 비슷해요. 저의 모습 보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물건과 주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때 우리 물을 이용하는 거,
그렇죠.
네.
세차할 때도 쓰잖아요.
네.
걸레질도 하고.
네, 그렇죠.
청소할 때도, 화장실 청소할 때도 물 엄청 쓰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이거예요. 여기가 어디죠?
오, 이거 댐이야, 댐.
댐, 소양강 댐, 팔당 댐 이런 거 있죠?
Damn!
댐의 역할은 뭐죠?
물을 일단 보관하고 있다가 그 댐 밑에 있는 하천이나 강의 수위를 조절하기도 하고요.
네. 네네네.
그 다음에 그 물을 한 번에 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발전을 하기도 하고요.
아, 예.
네, 높이 차이가 좀 있죠.
네.
그렇죠.
발전이라고 하면 모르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전기를 생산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전기를 만들어낸다. 네. 물이 떨어지는 높이 차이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든다. 근데 다양한 또 이점이 또 있잖아요. 소양강 댐 가서 관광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한 가지 이유만이 아니고요. 아까 말씀하신 이유들도 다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은 이거. 뭐 스프링클러라고 하나?
아, 맞죠.
네.
네.
식물들 위에 이렇게 뿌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식물들한테 이제 물을 줘가지고 이제 키우기가 편하니까 물을 이용하는 모습, 식물 키울 때도 이용하고요.
그렇죠.
다음은 어린 친구가 물을 마시고 있네요.
네.
생명을 유지하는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배가 고픈 거는 이제 아사라고 하는데 아사까지 가려면 오랜 기간이 걸린다는데 물 못 마시면은 빨리 죽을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집이 붕괴해가지고 그럴 때 물을
음,
챙겨 마셔야지 이제 생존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지진 공부할 때 배우잖아요.
물만 있어도 되게 더 오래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 저도 이제 지방이 많기 때문에 물만 있으면 한 달은 버틸 수 있죠.
배고프시다면서요?
아, 예, 그렇죠.
<laughs>
요새 배고프죠. <laughs> 네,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활동입니다. 우리가 이용하는 물이 이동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이동을 한대요. 아, 우리가 마신 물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음.
네.
두 가지 정도로 이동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입으로 물을 마셨어요. 그러면은 이 물이 온몸을 이제 순환하게 됩니다. 소화가 되면서. 그래서 땀하고 오줌으로 나오게 되죠.
네, 배출 방식은 두 가지인가 봐요.
네.
땀은 이제 우리가 땀을 배출했을 때 이제 땀이 증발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공기 중으로 수증기로 날아가고요. 이제 오줌은 우리가 변기에다가 싸잖아요.
쉬야하죠.
네, 쉬하잖아요. 그게 이제 하수 처리 시설로 가서 처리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 하수 처리 시설에서 깨끗하게 처리가 된 거는 바다로 다시 나가서 바다로 나간 물이 다시 또 순환하게 되는.
아, 그렇죠. 증발하면 또 이제 하늘로 가고 비로 오고.
네, 그렇습니다.
네.
방울이의 여행.
방울이 여행. 아, 그때 잘해주셨잖아요.
그쵸.
네.
여러분들 방울이 여행 그거 쓰느라 고생 많았잖아요.
네네. 다 잘했을 거예요, 그죠?
네.
아, 그럼요.
네. 활동 세 번째입니다. 물을 이용하는 경우를 떠올리면서 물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이용하는 경우 떠올리면서 물의 중요성. 아까 우리가 어떻게 이용했는지 생각하면 우리가 이렇게 잘 이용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공장에서 물건 만들 때 쓴 거?
아, 물건 만들 때 써야 되니까 중요하다.
네. 네.
또
그 다음 뭐 제가 좋아하는 생선을 먹기 위해서 어부들이 잡잖아요.
신선한 생선.
그때 생선 얼름 얼릴 때 그때 기억나네요.
네네.
선생님은?
저는 농작물이든 뭐든 저희가 먹고 살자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생명 유지나 농작물 키우는데 필요하니까 중요하다, 이런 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당연히 썼겠죠? 그러면 우리 생활에 다양하게 이용되니까 중요하다. 생명 유지 관련해서 중요하다. 우리만이 아니라 나무와 풀을 자라게 해서 중요한 것도 이제 해당이 되겠습니다.
물이 없으면 아예 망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우주 바깥에서 탐사를 할 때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알기 위해서 그 행성에 물이 있냐 없냐 그거를 먼저 판단을 한다고 해요.
네네. 아, 물이 흐르는 적 이런 거 찾고. 네네.
그만큼 물은 생명 유지하는 거, 그리고 지구 전체에서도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
관련해서 여러분이 쓰고 이 선생님이 보여주는 세 가지 정답도 같이 써주면 좋겠습니다. 벌써 끝났네요. Oh my god.
그렇습니다.
자, 이번 4차시는 여기까지고요. 실험 관찰 잘 작성하시고 다음 차시, 다음 시간 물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해결할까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관찰은 57쪽의 밑에 부분만 정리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노래 여행. 두두두두두.
이게 가발 같네.